짠.
세상 어떤 이슈에도 막힘없이 답변해주시는 허본좌가 여기 이슈, 본좌 이슈 코너입니다. 안녕하세요, 허경영 총재님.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만 한번 막히는 질문 한번 해주셨으면.
<laughs>
<laughs>
어려운 질문 준비했습니다.
네. 세계 삼 위 가상화폐 거래소인 에프티엑스가 지난 십일 일에 돌연 파산을 신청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국내 거래소 거래도 보름 내로 중지된다고 발표했는데요. 파산 과정이 어찌되었든 저희가 주목할 점은 에프티엑스를 이용하던 국내 만여 명의 개인 투자자들의 손실, 그리고 가상화폐 시장에 미칠 여파입니다. 총재님께서는 과거에 코인으로 피해본 사람들의 손실은 일억까지 국가가 책임지겠다고 통 크게 공약하신 바가 있는데요. 그러한 대안이 없는 현 시점에서는 코인 피해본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면 좋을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는 세계 삼 위 거래소도 파산한 상황에 앞으로 가상화폐가 화폐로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지 미래가 궁금합니다. 총재님의 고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가상화폐 피해자들이 나오면은 내가 옛날에 그 청년한테 뭐 일억까지는 그걸 한다고 그랬지.
예.
근데 이제는 뭐 내가 정치적으로 대통령이 안 됐지.
예.
그러니까 뭐 그건 안 되는데, 에, 가상화폐는 앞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이 많아.
네. 어.
가상화폐는.
네.
왜냐하면은 국적이 필요 없고 인종이 필요 없고 개인의 무한 비밀이 허용되거든.
예. 네.
그렇잖아.
예.
어, 예를 들어서 음, 어떤 특별한 나라가 가상화폐를 해킹하면은 뭐 일조 원의 돈을 순식간에 벌 수가 있자고.
네.
그건 그렇잖아.
네.
이건 무슨 말이냐면 가상화폐가 갈수록 범죄 집단들이 돈을 이동시키는데 가장 용이하다.
어.
개인이 또 노다지 피해자를 만들 수 있어.
예.
마음대로. 그래서 송금을 마음대로 이룰 수가 있다.
네.
국제간에. 그러니까 이 각 나라의 국제법에 걸리질 않는 거야.
오.
응?
네.
돈이 도깨비 방망이처럼 이동을 해.
어, 네네.
아, 그래, 안 그래? 마음 놓고 이동을 해.
예.
제약이 없어. <laughs>
오.
근데 가치 측정을 해주는 게 화폐로서의 기능인데 들쭉날쭉한 거,
음. 그러니까 이제 그 가치가, 가치가, 그들끼리는 가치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어.
네.
그렇다고 이게 가상화폐가 완전히 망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아,
어, 가치가 인정되는 것이 공인된 게 다 망한 게 아니고 남아있다 이 말이야.
네.
큰 것들은
그래. 그 다음에 이름 없는 가상화폐가 많이 있다 이 말이야.
예.
그걸 통해서 돈이 이동을 막 하고 있는 거야.
아.
막을 길이 없어.
어, 어허.
그거는 어느 누구도 그걸 중지시킬 만한 힘이 없어.
예. 어.
어?
네.
그러니까 부정으로 무기상이 돈을 이동하는데 가상화폐를 해버려요. 어? 그리고 그 나라의 지도자가 슈킹해도 표가 전혀 뭘 찾을 길이 없어요.
네.
음, 자기 개인 계좌에다 넣어버려. 뭐 누가 그거 확인할 길이 있나? <laughs> 그래서 가상화폐는 에, 우리의 투표권과 비슷해.
오, 네.
비밀. <laughs> 비밀 보장.
아, 예.
아주 대단하잖아. 아, 세계 어느 누구도 가상화폐를 막을 길이 없는 게 우리 각 나라는 발권력이 있으니까 돈을 찍어내는 그 파워력, 화폐 통제력을 있어요.
투표가, 아, 네네네. 네. 네.
근데 가상화폐는 통제할 만한 기구도 없고 통제를 할 인물도 없고 그런 권력이 없어요.
네. 아, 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들끼리 이루어지니까.
예.
<laughs> 그들끼리 송금을 주고받고 이루어지니까 가상화폐 시장은 날로 발전된다.
어, 아, 네, 네.
어, 발전되고 그걸로 인해서 뭐 무기가 왔다 갔다 하고 여러 가지 국제 간에 돈이 이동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
국가 간에도 통제가 불가능해.
아,
음, 통제 불능.
예. 그러면은 지금 이제 그 코인으로 좀 손실을 본 사람들이 어쨌든 정치, 그 정책적으로 뭔가 보호를 받지 못하는 상황인데 그래도 뭐 마음가짐이라도 <laughs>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부분이 궁금합니다.
음, 음, 음. 어, 내가 이야기했지. 지금 코인으로 손해본 사람들은 가상화폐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거지.
어, <laughs> 정말 생각, 생각의 전환입니다.
<laughs> 어, 그럼.
네.
어, 기여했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 실력을 발휘해서 또 가상화폐에서 다시 일어나야지.
어, 예. 어, 어, 네.
음, 그렇잖아. 어, 그러니까 그 사람, 그들이 뭘 잘못한 거 있는 건 아니야.
<laughs>
가상화폐의 발전에 기여했다.
어, 예.
그렇잖아? 어, 그러니까 문제점을 찾아야지, 그들이. 그래서 가상화폐 시장을 좀 더 안정적이고 발전시켜 나가야 되겠지.
아, 네.
그게 아마 촉진제가 될 거예요.
어, 네.
아, 그래, 안 그래요? 음.
역시 이런 와중에도 희망을 주시는 총재님에 제가 정말 감탄을 했습니다. <laughs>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